생각하라 표현하라 즐거운 수학 시간입니다. 저는 이번 학기에 여러분과 함께 수이를 공부할 경샘 경효옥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다항식의 예, 덧셈과 뺄셈입니다. 세 다항식 A, B, C에 대하여 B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가로 열고 A 마이너스 이씨를 계산하고 예, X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예, 요 식을 간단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 플러스 이에이 그냥 두시고요. 마이너스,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가로 풀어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씨입니다. 보통은 앞에서 먼저, 앞에서부터 계산해야 되는데요. 예, 이에이 마이너스 B를 먼저 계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무슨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요? 예, 결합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에이에서 A를 빼니까 A가 되겠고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B 플러스 A 플러스 이씨예요. 물론 그냥 둬도 되지만 예, 순서 바꿔서 계산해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무슨 법칙? 예, 교환 법칙이 덧셈에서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 요 식을 간단히 정리하니까 뭐랑 똑같아졌나요? 예, A 플러스 B 플러스 이씨가 됐습니다. 자, 여기다가 각각 다항식들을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항식을 대입해 보면요. A 대신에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 그 다음에 B 대신에 엑스제곱 마이너스 와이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씨, 이씨라는 것은 C의 각항에다 이를 곱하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가로를 풀어볼까요? 첫 번째 가로 앞에 뭐 별거 없으니까 그대로 써주시고, 두 번째 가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가로 앞에 예, 이 곱하기 이엑스와이, 사 엑스와이가 되겠죠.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이렇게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육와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무슨 법칙입니다? 볼까요? 예, 분배 법칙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찾아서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동류항이라는 것은 문자와 예, 뭐가 차수가 같은, 차수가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고 합니다. 사 엑스 제곱, 엑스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동류항이죠. 예, 보니까 사 엑스 제곱하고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제로가 되겠네요. 그럼 남는 것은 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어, 플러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사 엑스와이 동류항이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 역시 제로가 되는 게 있네요. 그래서 플러스 이 엑스와이. 그 다음 y제곱 마이너스 y제곱도 역시 어떻게? 예, 동류항이네요. 제로가 되어 있고 남는 것은 마이너스 육 와이제곱. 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 그랬습니다. 내림차순은 뭘까요? 내려가려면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가야 되겠죠? 차수가 높은 곳. x라는 문자에 대해서 차수가 높은 곳. 이 차, x 일 차, 네, x가 없어요. 자, 내림차순으로 정리됐네요. 더 이상 해줄 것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x에 대하여 오름차순으로 정리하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올라가려면 낮은 곳에서부터 위로 가야 되겠죠. x가 x의 영 차 들어있지 않은 마이너스 육 와이의 제곱, 그 다음에 하나 있는 플러스 이 엑스와이, 그 다음에 음, x가 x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내림차순으로 정리된 거 맞고요. 자, 이거는 오름차순으로 정리하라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예, 수업 시간에 만나서 즐겁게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안녕.